노래 모든 것은 이 특송에 다 들으시오. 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저와 작곡가 이채운 선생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유튜브 그리고 아프리카 TV 생방송 매주 화요일 저녁 8시 30분에 찾아뵙죠. 네, 피망가요. 그 중에서도 핫한 코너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제1기 연말 결성전에서 영예에 입상을 해서 작곡가 이채운으로부터 네, 신곡을 무료로 노래로 선물로 받았고, 여기 작사는 또 제가 직접 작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수로서 아주 활발하게 열띤 활동을 하고 계시는 나수정 씨의 아름다운 여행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로디 번은요, 한 박자 쿵 쉬고 나 그대를 사랑해 만나던 그 순간부터 운명이라 느꼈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아. 네, 이런 멜로디입니다. 완전 디스코풍이에요. 아주 굉장히 신나고, 네, 그리고 아주 경쾌한 그런 노래입니다. 그죠? 자, 앞에 이제 나 그대를 사랑해 만나던 그 순간부터 아주 달콤한 사랑의 속삭임부터 시작하니까 너무 소리를 크지 않게 지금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쿵, 나 그대를 사랑해. 네, 네, 해. 끝이 살짝 뒤집어지게요. 네, 콩, 나 그대를 사랑해. 네, 사랑해. 끝이 살짝 뒤집어지게. 그 다음에 콩, 만나던 그 순간부터. 네, 콩, 만나던 그 자는 당겨지니까 싱코페이션입니다. 네, 앞에서도 syncopation 한번 나왔죠. 콩, 나 그대를, 네, 를 하는 것도 syncopation입니다. 그죠? 사랑해 해자도 네, syncopation. 그 다음에 콩, 만나던 그 순간부터, 만나던 그 순간부터. 네, 그래서 여기도 만나던 그 자가 syncopation, 만나던 그 순간부터, 네, 더 syncopation 더하기 끌고 올라가는 겁니다. 한 박자 콩 쉬고 운명이라 느꼈어요, 써요, 써이, 네, 써이, 네, 여기다가 뒤집는 목을 하나 삽입을 했습니다. 액세서리로.
느꼈어요. 요. 네, 이것은 활강. 그 다음에 쿵. 눈물이 날 것 같아. 네, 눈물이 날까지 한 음절. 그 다음에 것 같아. 여기에 독립된 한 음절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정통 트로트라면은 여기를 반 꺾는 목을 이렇게 주도 되는 부분인데, 네, 예를 들어서 것 같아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디스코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오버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미끄러지게끔 것 같아 발음만 해줍니다. 것 하나, 엇 하나, 것 같아 이렇게 되게요. 눈물이 날 것 같아 이렇게 네, 발음만 해주면은 충분하게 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삶의 무게가 커서 혼자 버틸 수 없어. 자, 여기 돼 있는데요. 삶의 무 이와 같이 짠 짠 짠 사분음표가 네, 두 개 이상 연속될 때는 우리가 어떤 노래든 간에 테뉴토 창법을 써라 했습니다. 테뉴토는 뭐냐면은 그 음의 길이를 충분하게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는 배꼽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단전을 앞으로 하나, 둘, 셋 개수만큼입니다. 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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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와 같이. 네, 그래서 삶의 무게가 커서, 네, 이와 같이 이렇게 하면은 삶의 무게가 커서 이거보다는 삶의 무게가 커서 훨씬 더 리드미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똑같은 이유로 해서 혼자 버틸 수 없어, 네, 혼자 버틸 수, 틸 수, 요거는 syncopation. 혼자 버틸 수 없어, 써 떨어지는 폴링. 그 다음에 방황했던 시절, 여기는요 앞에 삶의 무게가 커서 혼자 버틸 수 없어, 여기는 리듬 위주의 노래라면은 여기는 방황했던 시절, 여기는 레가토로 부르는, 네, 그래서 여기는 좀 더 감정을 많이 주는 그런 쪽으로 노래를 불러주게 되면은 리듬과 감정 이것이 대조 효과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컨트라스트 이펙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한 줄기 바람처럼, 여기도 헛, 헛, 헛 이렇게 밀어주는 거, 네, 테뉴토 창법입니다. 한 줄기 바람처럼, 람, 요거는 syncopation. 그 다음에 내게로 와준 그대, 네, 내게로, 예, 전부 다 테뉴토, 테뉴토, 테뉴토. 내게로 와준 그대 멋진 사랑 내 사랑, 자, 내게로 와준 그대, 여기가 리듬 위주의 노래였더라면은 멋진 사랑 내 사랑, 네, 이렇게 하면은 노래가 굉장히 여기는 뭐냐면은 쭉 앞과 뒤가 연결이 돼서, 네, 리듬보다는 좀 감정 위주의 그런 노래가 됩니다. 그죠? 이와 같이 리듬 위주의 노래 속에 감정이 이렇게 연결되는 것, 이것은 무슨 창법이라고 조금 전에 했더라요? 네. 자, 앞으로 이제 노래하는 그런 기법, 노래하는 창법도 이제 학문으로 연구하는 그런 시대에 막이 열렸습니다. 네, 저와 이채운 선생이 세계에서 최초로 노래하는 창법을 책으로, 학문으로 편제한 가요 가창학 책이 나왔는데요. 잠시 전하는 말씀 듣겠습니다.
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도 공부도 할 수 있지. 네, 앞으로는 또 보다 나는 전문적이고 좀 더 체계적으로 이 노래 창법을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바로 가요 가창학, 바로 이 교과서를 활용하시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조금 전에 그랬죠, 그죠? 네. 한 줄기 바람처럼 내게로 와준 그대, 이것은 리듬 위주의 노래였다면은 멋진 사랑 내 사랑, 여기는 쭉, 네, 멋진 사랑 내 사랑이 연결되면서 부드럽게 이어서 불러야 됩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레가토 창법이라고 합니다. 레가토 창법의 반대말은 스타카토 창법이 되겠습니다. 멋진 사랑 내 사랑, 네, 그 다음에 세상 모든 것이 할 때 셋자는 반박자 당겨서 싱커페이션 당김음입니다. 사랑 내 사랑, 하나 둘 셋. 세상 모든 것이 짜라짜짜짜라 사라진다 해도 짜짜자자자자 날 지켜줄 한 사람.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질문. 네, 세상 모든 것이 리듬이죠. 사라진다 해도, 네, 이것도 리듬이죠. 그런데 날 지켜줄 한 사람, 이거는 쭉 연결된단 말이에요. 무슨 창법? 그렇죠. 레가토 창법이라고 했습니다. L-E-G-A-T-O.
레가토. 네. 자, 그래서 날 지켜줄 한 사람 바로 그대. 네, 여기서는 이제 짜라 짜라. 네, 이와 같이 스타카토 스타카토. 여기는 네, 레가토하고는 반대의 창법이 되겠죠, 그죠? 네, 이 부분을 유난히 특히 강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짜라 짜라 이렇게 됐습니다. 날 지켜줄 한 사람 바로 그대. 인생이란 내게 짜이라라라 짜라 짜 떨어지는 것은 폴링. 그 다음에 당신과 떠나는, 당신과 떠나는 나는, 네, 끝이 떨어지는 것은 역시 폴링. 그 다음에 쿵 네, 쿵 아름다운 여행. 네, 이렇게 끝이 납니다. 쿵 짜짜자짠 짜랏. 네, 쿵 아름다운 여행. 네, 운 끝이 떨어지는 것은 이거는 폴링이 아니고 여기는 활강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여행과 이렇게 심리적으로 네, 연결이 좀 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인 그런 연결까지 고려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폴링이라기보다는 네, 여기는 활강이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정리를 한번 더 해보면은 인생이란 내게 내게 강조, 그 다음에 당신과 떠나는 떠나는 요거 강조, 그 다음에 쿵 아름다운 여행, 이와 같이 어허 어허 단전을 톡톡 두 번, 아름다운 여행, 이와 같이 딱 소리를 잡아줍니다. 여행 딱 스타카토가 되게 이와 같이 단전을 이용해 가지고 스타카토를 이렇게 해주면 아주 멋있게 노래가 끝나게 되겠죠.
가요.
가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은 세계 최초로 노래를 잘하는 비결을 알려드리는 새로운 학문입니다. 이호섭, 이채운이 만든 가요 가창학, 이제 세계를 향해 달려갑니다. 미국, 남미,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에서도 노래라면 가요 가창학입니다.
가요 가창학이 한국뿐 아니라 세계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날까지 가요 가창학과 함께 또 여러분과 함께 상파울루로 이제 날아가서 현지에서 가요 가창학의 또 뿌리를 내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요 가창학의 종주국은 이제 대한민국입니다. 가요 가창학과 함께하는 이호섭 사단의 멤버가 되어주실 분은 02-3478-1119번으로 전화 주십시오. 특별 회원이 되시면 이호섭에게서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노래는 네, 2절 가사 없이 이렇게 정리되니까 이런 1절 가사만 잘 이렇게 파악을 하고 1절 가사에 맛만 더욱더 잘 내주시면은 아주 멋지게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사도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아주 선율도 굉장히 리드미컬합니다. 거기다 나수정 씨의 목소리가 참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노래 들어보시고 많이 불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강좌가 노래 배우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네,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만, 평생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이미 신청하신 분은, 누르신 분은 네, 구독 신청 다시 안 해도 되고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